유명인들의 명언 열다섯 가지. 일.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빈스 람바디. 이. 성공은 일시적이지만 포기는 영원하다. 템플 그레디. 삼. 어제와 똑같은 선택을 계속한다면 미래도 변화하지 않는다. 엘버트 아인슈타인. 사. 성공적인 삶의 비밀은 단 한 가지이다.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 알란 긱스. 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러더퍼드 해비. 육. 전혀 배우지 않는 것은 반대로 실수를 한 번 더 한다는 것이다. 조지 버나드 쇼. 칠. 당신이 소유한 시계를 확인하여 불행함의 시간은 줄이고 인생을 즐겁게 보내기. 존 크우틱스. 팔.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 구. 삶은 서서히 수집된 작은 선택들의 결정이다. 케빈 베이커. 십. 성공한 사람들은 유일한 비결로 잘못을 인정하고 그 에러를 통해 배운다. 필 나이트. 십일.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내 말이 옳다. 헨리 포드. 십이. 수령은 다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여쭈어 보는 것에서 나온다. 드와이트 디 아이젠하워. 십삼.
Поїхали.
가장 어려운 일은 스스로에 대한 거짓말을 끝내는 것이다. 시디 바이스. 십사. 당신이 믿는 것이 옳으면 그때 그것을 따르라. 바이런 넬슨. 십오. 세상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도구는 사랑이다. 미카엘 아톤.